서울보증보험의 보증보험 시장 독점 실태에 대한 두 번째 보도를 이어갑니다. 지난 보도에서는 서울보증보험이 종합보증보험 시장에서 독과점 형태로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서울보증보험의 수익률과 독점 구조의 연관성에 대해 분석해보았습니다. 서울보증보험사는 공기업임에도 매우 높은 영업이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서울보증보험의 영업이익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인 디비손해보험보다도 훨씬 높죠. 삼성생명과는 십칠 퍼센트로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이 같지만 보험의 성격을 봐야 합니다. 생명보험은 장기 계약일 뿐더러 해지율이 매우 낮습니다. 생명보험은 미래를 봐서 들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보험금 지급 빈도가 적겠죠. 영업이익률이 높은 이유입니다. 그런데 서울보증보험은 채무, 신용, 신원 등 화재보험과 손해보험과 마찬가지로 일상에서 자주 일어나는 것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영업이익률이 생명보험사와 비슷할까요? 또한 지급여력 비율 역시 뛰어납니다. 지급여력 비율은 회사가 최소한의 운용을 위해 가지고 있어야 할 의무자본 대비 실제 자본 비율을 나타내는데요. 서울보증보험은 사백육 퍼센트로 무려 네 배 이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보험업계 시장 매출 일 위인 삼성화재는 이백칠십삼 퍼센트죠. 그만큼 서울보증보험이 많은 자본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민간보험사와 비교하냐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보증보험을 하고 있는 공공보험사와 비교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서울보증보험의 오천이백사십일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신용보증기금은 영업손실 일조 백팔십삼억 원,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영업손실 삼조 구천구백육십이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역시 압도적인 차이죠. 서울보증보험사의 이익률이 높은 것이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시장의 독점적 지위로 시장 경쟁에 제한이 걸리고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예를 들면 독점이다 보니 보험료를 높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전세보증금 반환 보험 상품은 서울보증보험은 최대 영 점 이영팔 퍼센트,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영 점 일오사 퍼센트로 무려 삼십오 퍼센트가 차이납니다. 공정위는 이천십구 년 서울보증보험의 독과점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결과는 독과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정위는 보증보험 시장의 규모는 매우 크고 서울보증보험 외에도 각 분야에 큰 보증보험사들이 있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건설공제조합, 신용보증기금, 무역보험공사 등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도 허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서울보증보험이 얼만큼 시장을 차지하고 있냐는 것이 아닙니다. 국내에서 종합보증보험사로 모든 보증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언제든 독과점 형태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정위 역시 일부분에서 독점 가능성을 인정해 개선안을 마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요원한 상황입니다. 추후 종합보증보험 시장의 독과점 형태가 개선될 수 있을지 계속 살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